사진은 이번 생은 처음이라 화면 캡처. 박병은이 로맨틱가이로 거듭났다. 박병은이 지난 달 30일과 31일 방송된 tvN 이번 생은 처음이라 극본 윤난중 연출 박준화에서 중요한 계약을 포기하고 이솜을 선택하는 모습이 그려지는가 하면, 장미꽃을 선물하고 관계 진전을 위해 다가가는 등 사랑꾼의 모습을 보였다. 지난 방송에서 마상구, 박병은 분)는 꿈에 그리던 해외 지사 투자건을 따냈지만 투자자가 우수지, 이솜 분)를 성희롱하자 참지 못하고 에둘러 욕설을 퍼부었다. 결국 중요한 투자는 엎어졌고, 사적인 감정은 배제하겠다더니 왜 그랬어요? 라고 묻는 수지에게 어딜 가도 신경 쓰이고 뭐하나 궁금하고 그러니까 보고 싶고 라며 담아뒀던 진실된 마음을 고백했다. 이어 두 사람은 손가락을 마주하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 다음날 상구는 수지와 저녁을 먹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해왔다. 수지의 퇴근을 기다리기 위해 노트북, 이어폰 등을 준비해왔다던 상구는 장미꽃을 툭 건네며 오늘부터 1일이니까 오늘은 한 송이만 이라며 로맨틱하게 장미꽃을 건넸다. 그러나 차갑게 돌변한 수지가 그날은 내가 그냥 한번 찔러 본 거야. 몸이 땡겨서. 회사 팔고 와. 그럼 연애해줄게 라며 떠나자 상처받은 모습을 보이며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박병은은 가벼운 연애만을 해왔던 비혼주의자에서 미래의 행복까지 꿈꾸는 모습으로 변화하는 모습을 그렸다. 캐릭터가 느끼는 감정들을 고스란히 전하며 공감을 이끌어내기도 했다.